이전 시간에 송창식 씨 연애와 결혼 이야기를 말씀드렸죠. 자녀는 2남 1녀죠. 그중 두 분은 입양한 아들, 딸이죠. 77년 결혼한 이듬해 78년은 고난의 한 해가 되죠. 일전에 말씀드렸던 예비군 훈련 불참 때문이었죠. 당시에는 불참 시 모두 벌금 내는 것을 당연시 했었는데 시범 케이스로 20일간 감옥에 갔던 거죠. 1년간 방송 출연 금지, 활동 금지는 물론이고 본인이 만든 곡들조차도 모두 금지가 됐죠.
당시 김세화의 나비소녀가 한참 뜨고 있었는데요.
네,
졸지에 금지곡이 된 거죠.
그렇죠.
참, 물론 1년 후에 다시 부르긴 했지만 나쁜 것은 모두 좋은 것이라고 송창식 특유의 긍정적인 생각으로 위기를 기회로 잘 극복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시 최고의 구독수를 자랑하는 진보적 월간지 뿌리 깊은 나무에 송창식 씨의 그때 심정을 취재한 인터뷰 기사가 실렸는데요. 그때 인터뷰 기사 구하셨죠?
구했습니다. <laughs> 네. 창식사랑 2 카페지기 팬더 54님의 자료 제공으로 43년 전 기사를 모두 읽어볼 수 있었습니다. 보도사진이 배경화면에 떠있죠. 칠흑같이 새카만 지하실 계단에 앉아서 기타를 치고 있는 모습은 당시 송창식 씨의 심정을 잘 나타내는 듯해서 왠지 가슴이 짠하죠. 가수 송창식 그는 이렇게 산다 라는 제목 아래 이렇게 글을 시작하죠. 무대에서 기타를 안고 앉아 노래하는 송창식의 모습은 왠지 시름에 잠긴 듯이 보인다. 밝고 화려한 조명이 그의 온몸으로 쏟아져 들어도 그의 얼굴은 오히려 창백하기만 하다. 그리고 객석을 보고 웃는 모습은 쓸쓸하기조차 하다.
당시 취재기자는요, 호기심이 많은 사람들조차도 지하 연습실이 너무 무섭고 초라해서 열어볼 엄두조차 못할 지경이었다고 했습니다.
네.
그곳에는 음향 시스템을 비롯해서 기타, 그리고 피아노, 드럼, 컴퓨터, 그다음에 기타 악기 등이 놓여 있었는데요. 자신의 전 재산과 부인 돈까지 보태서 마련을 했답니다. <laughs> 네.
부인돈까지.
취재기자는 이 많은 악기를 보고 나서야 비로소 지하실에 연습실을 얻은 이유를 알 수 있었다고 생각했대요.
네, 네.
사람과는 전혀 만남을 아예 차단하고 방음도 하고 이 많은 악기를 마음껏 연습하기 위해서 지하실을 얻었다는 걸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자에게 이런 말을 했죠.
저는 오랫동안 연습에 굶주려 있었어요. 인기 가수라면 누구나 그걸 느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원했건 원하지 않았건 가수 활동 금지로 이렇게 좋은 기회와 시간이 주어져서 정말 행복하게 지하실에서 연습하고 있지요. 라고 말이죠. 감옥에서 재즈 편곡을 마스터했고 활동 금지로 지하실에서 마음껏 악기를 연습했던 거죠. 항상 그랬듯이 나쁜 위기를 좋은 기회로 삼았던 거죠. 송창식 씨의 얼굴에 놀랄 만큼 선명하게 번져나오는 애잔한 표정과 목소리는 때때로 우리를 슬프게 하지만 언제나 웃는 그의 얼굴에서는 삶의 무한한 생명력을 이끌 수 있어서 우리를 또 기쁘게 합니다.
취재 기자의 질문에 부인 한성숙 씨는요, 음악밖에 모르는 송창식 씨에 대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신혼 때 차라도 끓여 작업실에 들어가면 곡을 만드느라 본체도 안 하기가 일쑤였어요. 부인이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꺼내면 무심하게 딴정 부리며 그의 손가락은 부인 어깨 위에서 악기를 연주하고 있었지만 음악 얘기가 화제에 오르면 표정부터 달라지면서 신혼 초에 날마다 낮과 밤을 바꿔 사는 그가 야속해서 몇 번 싸움도 걸어봤지만 도무지 구제불능임을 깨닫고 체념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말이죠. 부인 한성숙 씨는 이렇게 송창식 씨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요?
송창식 씨, 그는 티 없이 맑고 착하고 순수한 영혼이라서 단 한 번도 미워해 본 적이 없어요. 라고 말씀이죠.
이번 시간부터 4회에 걸쳐서 송창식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송창식 노래를 메들리로 엮어 불러보는 송창식 따라잡기, 창식사랑 메들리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네. 아, 우리가 송창식 씨 따라서 다 가래기 찢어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laughs> 워낙 노래가 개성이 있고 어려워서요. 단 한 곡도 쉬운 곡이 없더라고요.
정말 어렵죠.
예.
송창식 노래는 단 한 곡도 진짜 쉬운 게 없어요.
맞아요. 불러보니까 그래요. 맞아요.
특히 무대에서 불러보잖아요.
예. 네.
그러면 어렵다는 거를 절실하게 느끼죠. 자, 그러면 창덕 씨가 보컬로 있는 AS밴드 메들리부터 출발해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여기 이주일 버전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좋습니다.
앵앵앵. 여기 앵앵이 좀 들어가줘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네.
네네네네.
일단 한번 해보자니깐요. 창식 사랑 메들리 편집 영상 주시라니깐요.
똑같아, 똑같아.
왜 이렇게 망설일까? 나는 기다리는데 뒤돌아보고 싶지만 손짓도 하고 싶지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려봐야 바로 이 순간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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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길 멀어 우는 철부지새야 나의 피리 소리 들으려무나 빌릴리 빌릴릴리 왜 불러 왜 불러 돌아서서 가는 사람을 왜 불러 왜 불러 돌아칠 때 무정하더니 왜 자꾸 자꾸 마음 설레게 해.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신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잡으러 호호호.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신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잡으러. 호호호.
송창식의 음악과 인생 이야기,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유익한 내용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아슬아슬TV를 후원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